예, 김성훈 차장께 묻겠습니다.
네.
일월 삼일 공수처 불법영장에 대항해서 경호처가 경호권을 발동했습니다. 법률에 근거한 정당한 경호권 발동이었다. 이게 경호처 입장이죠?
네, 그렇습니다.
예, 화면 한번 봐주시죠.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입니다. 군사상 비밀을 요하는 장소는 그 책임자의 승낙 없이는 압수 또는 수색할 수 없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일월 십삼일에 열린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공수처의 위법한 체포 집행과 관련해서 매우 유의미한 답변이 있었습니다. 자, 책임자의 승낙 없이 군사 비밀 장소에 강제로 들어가는 것이 적법한가라는 유상범 의원의 질의에 법원행정처장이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가 적용되는 경우에 적법하지 않을 수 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그리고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경호법, 군사기밀보호법 등에 따라서 책임자의 승낙 없이 영장을 집행하려는 시도를 막는 경호처의 행위가 적법할 수 있냐? 이렇게 물었더니 법원행정처장께서 그런 해석도 가능합니다. 이런 답을 내놨습니다. 그러니까 경호처의 영장 불응에 대한 법적인 정당성을 사실상 인정한 겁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동의합니다.
자, 현직 대통령이 체포되는 전례 없는 일이 벌어졌고 법률 해석의 영역에서 적법과 적법이 충돌하는 이슈라는 점을 제가 분명히 지적을 합니다. 법적인 근거도 없이 편법적 위법적인 수사하는 공수처가 무슨 자격으로 경호처가 위법한 행위를 한 거고 경호관들 다 잡아서 수사하겠다 이런 얘기를 합니까? 처장께서 당당하게 대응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꾸 경호처를 대상으로 근거 없는 공격이 계속이 되고 있, 계속되고 있어가지고 제가 한 가지 좀 바로잡고 싶은 게 있습니다. 대통령 생일 등에 경호처가 사적인 연회를 베풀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경호처가 이런 행사 종종 하고 있죠?
예, 그건 보안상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예, 그럼 제가 그냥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사진이 노무현 대통령 퇴임식 때 영빈관 사진입니다. 연주자들 모두 경호처 직원들이고 현직자도 있어서 제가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더 공개하진 않겠지만 예, 노무현 전 대통령 생일 때도 녹지원에서 경호처 직원들이 축하 공연을 했다. 이런 사진들이 있습니다. 그때는 이천오 년 에이펙 경호 준비를 위해서 부산에 내려가 있을 텐데 그 직원들이 다시 서울에 와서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제가 제보받은 게 맞는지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어, 의원님도 잘 아시겠지만 어, 역대 정부마다 모든 행사가 있었죠. 어, 그거에 대한 세부적인 사항은 보안 사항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확인해 드릴 수는 없습니다.
예, 좋습니다. 이 사진 치워주세요. 다시 앞장으로 해주시죠. 자, 지금 윤 대통령 폄훼하기 위해서 경호처를 일개 이벤트 회사로 전락을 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주장들이 이어지고 있어요. 이거는 기관의 명예와 자존심을 추락시키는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전 대통령, 지금 대통령뿐만 아니라 다음에 대통령 하시는 분들께도 다 좋지 않습니다. 이 경호처가 잘 중심을 잡아주십시오.
예, 알겠습니다.
네. 다음 다음 장 볼까요? 한 가지 더 묻겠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바다에서 작살로 잡은 회가 맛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계신 차장께서 생선을 가두리 쳐놓고 작살로 잡는 것을 촬영해서 이게 그 생선입니다. 이렇게 직접 보여주고 뭐 여사가 화답했다 이런 식의 지금 주장들 언론 보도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까?
뭐 일부 사실과 다른 내용이 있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통령과 영부인님 관련된 사항에 대해서는 확인해 드릴 수 없습니다.
사실 여부를 명확하게 지금 확인할 수, 그 발언할 수 없는 그 입장 어, 제가 이해하는데 이거 너무 중요한 얘기잖아요. 이런 식으로 그럼 오도되는 것들 경호처에서 아무런 사실관계 확인도 못하면 그게 기정사실인 것처럼 막 퍼져나가지 않습니까? 않습니까?
앞부분에 말씀드린 것처럼 사실과 다른 부분이 있고 다만 업무상 취득한 모든 정보에 대해서는 비밀이 엄수하게 돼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과 다르다. 이 정도 확인하면 됩니까?
예.
자, 다음 장. 예. 자, 장표를 보실 필요는 없고요. 제가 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이 대통령 직무는 정지가 됐지만 신분은 여전히 현직 대통령입니다. 그래서 대통령 경호는 법적인 근거에 따라서 반드시 이행돼야 되는 필수 사항입니다. 제가 맞게 이해하고 있는 겁니까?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나는 경호 필요 없습니다라고 해도 필요한 경호 조치는 이루어져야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네. 지금 대통령께서 서울구치소 계신데 수감자가 이제 구치장 안에 있기 때문에 안전한데 왜 경호를 하냐? 경호 인력 다 철수해라. 지금 이런 주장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거 맞는 주장이에요?
틀린 주장입니다.
제가 그 교정본부장, 법무부의 교정본부장이랑 법사위에서 얘기를 나눠보니까 지금 그 수감자가 구치장 안에만 머무는 게 아니라 그 안에서도 운동을 하거나 샤워를 하거나 안에서 이동 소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다른 수용자들과 마주할 수도 있고 전담 개호 인력이 아닌 다른 이제 교도관들을 만날 기회도 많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에서의 경호가 반드시 필요하다는 입장으로 법무부도 해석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법무부와 잘 업무 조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다 전례가 없는 상황이어서 지금 이 부분을 잘 정리를 해놔야 됩니다.
네.
네, 이게 지금 애당초 이런 위법성 논란이 있는 수사를 한 공수처의 어떤 무리한 행태, 이게 다 기인이 된 겁니다. 현직 대통령을 소추받지 않는다는 헌법 조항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거기에 반해서 현직 대통령을 직권남용으로 수사를 하다 보니까 거기에 체포하고 구속까지 되니까 이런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앞으로 대통령 하시는 분들이요, 업무 수행 중에 직권남용으로 다 체포해라, 수사해라, 구속해라 이런 주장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다음 대통령 누구든 간에 이런 똑같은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그 사실을 명심하시고 여기에 대해서 잘 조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통령 그리고 그 가족 경호에 대해서도 소홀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 주십시오.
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면 하십시오.
뭐 이런 뭐 사태가 이뤄지고 어, 대통령님께서 어, 구속되시는 상황까지 벌어진 거에 대해서 어, 경호처 책임자로서 소임을 다하지 못해 송구스러울 뿐입니다.